조난자의 곁에 단 한 사람이 남았습니다. 한라산 중턱, 눈발이 점점 거세지던 어느 겨울 오후, 등산객들은 하나둘 하산을 시작했지만 그는 멈췄습니다. 눈앞에 쓰러져 있던 한 사람, 발목을 접질러 움직이지 못한 채 구조대가 올 때까지 그 사람은 기다려야만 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외투를 벗어 덮어주고 물과 행동식도 나눴습니다. 춥죠? 괜찮아요. 제가 끝까지 있을게요. 시간은 흘러 해가 기울고 기온은 영하로 떨어졌습니다. 구조대가 도착하는 데 걸린 시간은 세 시간. 하지만 그 삼 시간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내려가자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구조대가 도착하자 조난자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 혼자였으면 전 무서움에 질려 기절했을 거예요. 그 등산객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함께라서 저도 덜 무서웠어요. 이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에 퍼졌고 그의 이름은 한라산 국립공원 홈페이지에 올해의 산행 영웅으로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그는 제주도청으로부터 시민의 상장과 등산 안전 명예대사로 위촉됐습니다. 그는 말했습니다. 사람이 사람 곁을 지킨다는 건 생명을 붙잡는 일입니다. 누군가의 따뜻한 기다림이 한 생명을 지켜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